자, 1, 2, 3, 4, 5, 6에서 1, 2, 3, 4, 5, 6으로 대응되는 함수에서 자, 대응되는 함수 얘기가 나오면 보통 1, 2, 3, 4, 5, 6에서 1, 2, 3, 4, 5, 6으로 대응되는 이런 관계겠구나라는 걸 써놓고 시작하시면 좋습니다. 자, 가번에 1에 대응되는 함수값과 4가 대응되는 함수값을 더하면 4의 약수다. 4의 약수를 해봐야 1, 2, 4밖에 없거든. 자, 1의 함수값과 4의 함수값은 더했을 때 최소가 제일 작은 게 각각 1로 가는 경우니까 둘을 더해서 1이 될 리는 없을 거고 적어도 2부터 시작할 거니까 2 아니면 4일 것 같아. 그 얘기는 F1하고 F4가 더해서 2가 되려면 각각 1, 1로 대응되던지 아니면 더해서 4가 되려면 3, 1, 2, 2, 1, 3 이렇게 총 4가지가 있을 것 같아. 자, 그러면 저렇게 4가지가 있을 것 같으니까 요거 대응 관계를 4가지를 좀 그려놓고 생각을 해봅시다. 자, 이런 애를 하나, 둘, 셋, 4개를 좀 그려놓고 각각에 대해서 좀 문제를 풀어볼 건데, 자, 첫 번째, 얘가 각각 F1과 F4가 각각 1로 대응되는 경우, 1도 1로 대응되고 4도 1로 대응되는 경우가 첫 번째 경우. 그 다음에 3, 1로 대응되는 경우, 1은 3으로 대응되고요. 4는 1로 대응되는 경우가 있고요. 또 2, 2로 대응되는 경우 1이 2로 가고요. 4도 2로 가지요. 1, 3으로 대응되는 경우 1은 1로 가고요. 4는 3으로 가네요. 이런 네 가지 경우들이 있었겠지. 자, 이제 나와 다 조건을 보면, 자, x가 3보다 작거나 같으면 여기가 x고 여기가 y니까, 물론 이제 x에서 x로인데 그 정의역의 x축이 3보다 작거나 같은 쪽, 그러니까 이런 쪽이면 그 함수값은 1의 함수값보다 작거나 같대. 그러면 1은 이미 갔으니까 2랑 3이 어디론가 가야 되는데 어디로 가냐면 1의 함수값 1보다 작거나 같아야 한다니 얘도 1로만 가야 되고 얘도 1로만 가야겠지. 이거 한 가지, 이거 한 가지, 일단 한 가지가 될 거야. 자, x가 이제 3보다 커. 4, 5, 6이면 그건 4의 함수값보다 크거나 같은 쪽으로 가세요. 4의 함수값이 여기였으니 5는 얘보다 크거나 같은 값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중에 하나로 가고 얘도 6개 중에 하나로 가겠지. 결국 얘들 둘은 6의 제곱계로 갈 거란 말이야. 자, 그럼 1하고 6의 제곱 곱하는 거죠. 얘들도 어디론가 가고 얘들도 어디론가 가는 거니까. 그래서 얘는 총 36가지가 나와.
이런 경우 아니면 이런 경우 아니면 이런 경우 아니면 이런 경우니까 각각을 이렇게 구해서 더하면 된다는 얘기야. 그래서 더할 건데, 자, 여기도 봅시다. 자, 나 조건에 의해서 x가 3보다 작거나 같아. 요런 녀석들 1은 이미 갔으니까 2와 3은 어디로 가냐면 1의 함수값보다는 작거나 같은 쪽, 1의 함수값보다 작거나 같은 1, 2, 3으로 간다는 얘기지. 2가 셋 중에 하나로 대응되고 3도 셋 중에 하나로 대응되니까 3의 제곱 9가지가 일단 있을 거고, 자, 그 다음에 3보다 큰 x, 5, 5하고 6이 있겠지. 얘들은 4의 함수값, 4의 함수값이 여기 있죠. 이거보다 크거나 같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가지가 있겠지. 그래서 6가지, 얘도 6가지, 얘도 6가지니까 6의 제곱까지일 거야. 얘가 3, 3은 9이고요. 얘가 6의 제곱 36이 되죠. 둘을 곱하면 제가 324가지가 나옵니다. 곱해보시면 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는 2와 3은 어디로 가냐면 1의 함수값보다 작은 쪽으로, 작거나 같은 쪽으로 가겠지. 1 아니면 2 두 가지, 얘도 두 가지, 2의 제곱까지가 있을 거고요. 자, 4보다 크거나 같은 쪽은 4의 함수값보다 크거나 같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중에 하나로 가니까 5 곱하기 5, 5의 제곱이겠지. 얘는 4하고 5의 제곱을 곱했으니까 얘는 100가지가 존재하겠네. 자, 얘는 2하고 3은 1의 함수값보다 작거나 같아요. 1로 갈 수밖에 없지. 한 가지 한 가지 1의 제곱까지가 있을 거고요. 5하고 6은 4의 함수값보다 크거나 같아요. 하나, 둘, 셋, 넷 중에 하나로 가니까 4의 제곱까지 16가지로 가겠지. 그래서 이게 16가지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것들을 다 더하시면 되죠. 36 더하기 324 더하기 100 더하기 16 하시면 이게 답이 476가지가 나와요. 그래서 요게 답이 됩니다. 그래서 가와 나 조건에 의해서 함수의 개수들을 세시면 되는 거였고요. 특히 함수의 개수들 문제가 나왔을 때 정의역과 공역들을 세워놓고 이렇게 대응 관계들을 그려가면서 풀어보시는 게 제일 쉽고 정확합니다.